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운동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. 운동을 진짜 거의 한 지금 3주? 아니 3주 더 됐어요. 진짜 한 달 딱 돼가는데 한 달이나 돼가지고 지금 와, 운동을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하체를 할 수 있고 상체는 한 적어도 두 달? 근데 두 달까지는 오버고 그냥 한 달 반 정도 있다가 하려고 하거든요. 그건 좀 무섭네요. 이렇게 보정 속옷도 빼고 그래서 오늘 이런 스포츠 브라를 입었는데, 아니, 보정 속옷만 입은 제 여기를 보다가 이런 스포츠 브라를 입은 모습을 봤는데, 여러분 실화예요? 아니 실화예요? 너무 커가지고 <laughs> 원래는 그냥 브라탑이 원래 이런 거 저 엄청 잘 입었잖아요. 근데 하고 나니까 너무 커져가지고 진짜 좀 민망해서 <laughs> 이거를 입고 막 돌아다니면서 하기가 좀 그렇더라고요. 그래서 좀 이따가 아무튼 때 되면 그냥 좀 하기도 하고, 오랜만에 운동을 하는 거라서 스트레칭을 간단하게 해줄게요. 제가 그동안 운동을 안 했어도 스트레칭은 좀 잘 했었어야 되는데 처음부터 중량을 치면은 확실히 이 상체가 받쳐줘야 돼서 힘들 것 같아서 중량은 많이 안 치고 그냥 단관절 운동 위주로 해서, 근데 또 스쿼트를 완전 빼먹을 순 없으니까 스쿼트 도전은 해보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 그리고 너무 살만 너무 많이 찌고 살짝 큰일. <laughs> 여러분들이 저번에 저 댓글에 살찐 티 난다고. 근데 진짜 많이 찌긴 했거든요. 여기 센터 사람들도 운동 안 하니까 <laughs> 살찐다고. 저도 제가 운동에 그렇게 효과가 있는지 몰랐어요. 그러니까 저는 유산소를 딱히 안 하다 보니까 그냥 뭐, 그러니까 제가 평소에 웨이트를 그렇게 빡세게 하는지 몰랐던 거죠. 웨이트로 소모하는 그런 칼로리의 양이 그 정도로 클 줄 몰랐는데 아무튼 가보도록 할게요.
살엉덩이가 돼버렸습니다. 막 여기 위에 다 빠진 거 보이시죠? 와, 대박이다. 이렇게.
100년 만에 body check였고요. 진짜 이제 운동을 가보도록 할게요. 바이바이.
진짜 무슨 익스텐션 3세트 찼는데 벌써 너무 힘듭니다. 큰일 났는데? 그래도 오랜만에 자극이 느껴져서 좋아요. 하체의 자극이 너무 오랜만이야. 내 안에 머슬 메모리가 깨어나고 있습니다. 다음 종목은 슬슬 더워요. 와, 지금 10kg에 무거워하는 제가 너무 당황스럽네요. 원래 웜업으로도 잘 안 하는 무게를 여기서 또 올릴까 말까. 10 도전하고 일단 깔짝은 해봐야겠죠? 그쵸? 무리하면 안 되는데 아직 고관절 가동성이 전만큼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10 도전. 아, 10kg는 좀 무리였나? 좀 나댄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확실히 이 정도 중량이 있어야 좀 뭐라 해야 되지? 빵빵 친다는 느낌이 나지. 몸은 안 들어왔는데 벌써 중량은 옛날 걱정하는 중. 아, 근데 하체보다 큰일 난 게 이 상체인데 실화야? 아니, 그럼 어깨가, 아니, 어깨가 하나도 하나도 없는데? 잠깐만, 저 광배근도 아, 심각합니다. 잠깐만, 이 상체가 너무 심각한 것 같아요. 시티드로 진행을 해볼게요. 아, seated leg press는 그 뭐야, 그 카프 레이즈 할 때만 쓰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이럴 때 좀 용이하네요. 아, 힘들어. 어? 뭐야, 이게 최대? 아니 뭐야, 가동범위 실화야? 이건 좀 답이 없는데요?
운동이 끝났어요. 더 할라 했는데 살짝 무리하는 것 같아가지고 <laughs> 그 단관절 운동만 하나씩만 할라 했잖아요. 근데 평소에 등한시했던 <laughs> 그런 뭐 inner thigh, extension 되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씩 다 해볼라 했는데 제가 지금 마감을 해서 시간이 너무 안 돼서 어차피 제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하체밖에 없잖아요. 그래서 하체만 계속 해야 되니까 어차피 <laughs> 아껴뒀다가 근육통 괜찮으면 내일도 하고, 어쨌든 운동해서 좋았다는, 오랜만에 운동해서 좋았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. 또 운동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. 바디 체크하고 마무리할게요. 안녕. 안녕.